사슴은 우리에게 가족과 같은 동물입니다. 무리를 지어서 살아가는 모습, 온순한 것 같으면서도 티격태격 싸우는 모습, 이런 모습들이 우리가 사는 모습들과 많이 닮아 있습니다. 알타이 고원, 지구상에서 사슴이 살아가기에 가장 좋은 환경이 펼쳐진 곳입니다. 알타이 고원에 위치한 저희 사슴 농장에는 사슴 천이백 마리가 칠십 킬로미터에 이르는 거대한 울타리 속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우리 농장에서는 아침부터 말을 타고 이 울타리를 둘러보는 것으로 하루의 일과를 시작합니다. 이 울타리를 둘러보는 데는 일곱 시간이 소요되는데, 이 울타리를 관리하는 일이 농장에서 하는 일 중 가장 힘든 일입니다. 그러나 이 울타리가 곰이나 늑대 같은 맹수들로부터 사슴을 안전하게 지켜주기에 결코 소홀히 할 수 없는 일입니다. 알타이 고원은 해발 천 미터 높이에 위치해 있어서 사슴이 싫어하는 모기가 없고 아침 저녁으로 기온이 낮아 선선한 날씨를 좋아하는 사슴에게는 최고의 서식지입니다. 특히 인공사료를 먹이지 않아도 될 정도로 드넓은 초원에서 풍부하게 자생하고 있는 각종 야생풀들은 사슴이 건강하게 성장하는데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바로 이 부분이 알타이 고원에서 자라는 사슴을 특별하게 만드는 요소입니다. 야생에 있는 좋은 풀들을 많이 뜯어먹어 영양 상태가 좋은 사슴일수록 녹용 또한 건강하게 자라납니다. 풀들이 막 자라나기 시작하는 사월, 사슴들은 생육에 꼭 필요한 좋은 풀들을 뜯어먹게 되고, 이때 숫사슴의 어린 뿔인 녹용 또한 하루가 다르게 빠른 속도로 자라납니다. 이 녹용이 웃자라기 전 약재로서 최고의 가치를 지닌 상태에서 바로 녹용을 채취한 후 세척과 열처리를 한 다음에 자연건조 과정을 거치게 되는데, 이런 과정을 통해서 우수한 약효를 오랫동안 유지시켜 나갈 수 있는 최상급 녹용으로 거듭나게 됩니다. 최고의 녹용을 찾으러 먼 길을 찾아온 한약 전문가들에게 우리가 일 년 동안 정성 들여 준비해온 녹용을 보여주는 이 순간이 우리에겐 가장 기쁜 날이고 우리가 함께 일궈온 일에 대해서 긍지를 느끼는 순간입니다. 저는 이십오 년 넘게 사슴을 사육하고 있는 밀리첸코 유리 안드레비치입니다.